210년 된 와인이 있다고요? 체코가 맥주의 나라인가요? 여행 이야기, 여행 후 한 잔. 대부분의 여행자들이 하루 여행이 끝난 후 일기를 쓰면서 하루를 정리할 텐데요. 단순히 기록만 한다면 여행이 아니겠죠? 그래서 맥주나 와인 한 잔 곁에 두고 그날 있었던 일들을 정리하는 기분. 그게 여행의 또 다른 묘미죠. 오늘은 하루 정리, 음주에 관한 내용입니다. 다음날 여행을 이어가야 하기 때문에 독한 술보다는 맥주가 편하죠. 넓은 땅만큼 볼 것도 많은 터키는 옆나라 그리스에서와 마찬가지로 에페스를 많이 마셨습니다. 인기 있는 맥주 브랜드이다 보니 다양한 종류가 있었습니다. 심지어 초대받아간 곳에서도 이 맥주를 주더군요. 그 다음은 스페인입니다. 와인이 유명한 곳인데 맥주도 많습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데킬라가 든 맥주였습니다. 이름도 데스페라도, 무법자라는 맥주였죠. 그리고 독일과 붙어있는 체코, 여기가 맥주 천국이란 거 아시나요? 고리를 밀어 여는 병맥주부터 캔맥주까지 다양하죠. 그리고 독일, 정말 맥주를 많이 먹었던 나라입니다. 종류가 너무 많아서 매일 행복한 선택을 했죠. 그 중에서도 북맥주, 둥클레스와 독일 건 아니지만 유명한 맥주 회사 칼스버그에서 나온 7.5도짜리 맥주 엘리펀트를 잊을 수 없습니다. 물론 숙소에서 마시는 맥주만 있는 건 아니죠. 펍이나 바에 가서 맥주를 마시기도 했는데요. 특히 체코의 바에서 프리첼을 저리 걸어놓은 곳이 기억에 남습니다. 그리고 맥주와 관련된 기억이 하나 더 있는데요. 바로 수제 맥주잔이었습니다. 정말 탐나더군요. 배낭 여행이라고 맥주만 마실 이유가 전혀 없죠. 와인도 많이 마시긴 했으나 세계 일주를 하는 거라 하루에 한 병을 마시기 힘들기 때문에 가급적 쉬는 날에 마셨죠. 그리고 와이너리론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잊을 수 없습니다. 유명한 와이너리라고 찾아갔는데 교통비만 5만원 가까이 들었거든요. 스페인에서는 숙소에서 추천해준 와인을 마셨습니다. 아무래도 저보다는 전문가일 테니까요. 호스텔에서는 빠에야랑 같이 먹은 모히또도 기억이 나네요. 그리고 독일 밤열차에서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준 와인도 생각납니다.
혼자 여행을 하다 보면 긴장할 때가 많습니다. 어딘가를 향해서 갈 때 내려야 할 곳을 놓치면 안 되니 긴장하고, 아무리 영어를 잘해도 외국인과의 대화가 쉽지는 않죠. 그러다 보니 아름다운 풍경, 즐거운 놀이를 해도 나도 모르게 긴장하고 있는 것을 가끔 느낍니다. 그러나 숙소로 돌아와 그 순간을 기억하며 시원한 맥주 한잔하면 정말 편안한 하루의 마무리가 가능해지죠. 그래서인지 맥주는 아직까지 즐겨 마시고 이상해진 수입 맥주보다 한국 수제 맥주를 더 즐깁니다. 다들 즐맥하세요.